어?
너가 애교를 보여준다면은 마음이 바뀔지도.
애교를 보여달라고?
아이고, 악어가 게임하고.
아,
그래, 좋은 데이트 하렴. 이따 불러.
컨텐츠 2시간 뒤에 끝내. 아, 진짜 까다롭네, 진짜. 아, 뭐 원한다고?
너가 애교를 부리고 반지를 준다면 마음이 바뀔지도.
예시 한번 보여줄래?
너가 책을 들고 있지 않아?
어? 책? 잠깐만.
아, 이걸 봐봐.
필살 애교책 내용. 당근송 귀신 꿈꿔또 보고 싶어또 쏘싸똥따또 하라고?
응.
너 진짜 듣고 싶어?
그냥 가자.
아니, 해줄게. 아, 상황극으로 하자. 자, 이걸 몇 가지만 할게. 자. 자, 할게. 자, BGM 좀 깔아야겠다. 겨울이니까. 아이, 우리 멋사 펭귄! 나 오늘 귀신 꿈꿨어! 그리고 우리 멋사 일어나니까 보고 싶었어요. 나 근데 지금 <laughs> 화장실 갔다 와서 쏘싸똥. <laughs> 나 악어 귀여웠어? 아이씨, 때려쳐, 씨.
<clears throat> 고생이 많다.
아, 네, 컨텐츠도 먹어. 안 해먹어, 진짜.
아!
아, 네, 이거 왜 해야 돼! 때려쳐! 야! 너 이거 가져. 너랑 결혼하자, 가자. 다시 결혼해, 재혼해.
알았어.
어? 못해먹겠다. 가자.
아, 뭐, 이 정도면은 뭐 하지. 쇼핑은 그만하자, 그래.
요즘 나쁜 남자가 대세야. 어? 따라와, 이놈아.
알았어.
어때, 내 박력? 좋았어?